안녕하세요. 저는 건축선생님 유승원인데요. 오늘은 제가 네잎클로버를 찾아보려고 왔어요. 근데 이런 거는 이게 밑에 네잎클로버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세잎클로버예요. 그래서 제가 네잎클로버를 찾으려고 했는데 네잎클로버가 네잎클로버가 생각보다 찾기 어렵다고 해서 행운을 안겨주는 클로버라고 그렇게 됐었어요. 그래서 제가 찾아볼게요. 여긴 없는 것 같고요. 여기 아까 전에 있던 거를 있던 것 같았거든요. 그래서 찾고 있어요.
어, 저, 어, 아니네. 찾을 수는 있나요, 진짜?
네, 찾을 수는 있어요. 여기 눈이 안 보여서 그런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이만 끝!
끝! 저기서 한번 더 찾아봐. 던졌어.
아니, 그냥 찾아볼게요.
여기서 한번 딱 찾아보고 없으면 끝.
잠시만 기다려봐요.
지우가 새끼 해봐요.
여기 있어.
그치, 네잎클로버지.
두 개 찾았어요. 네. 하나, 둘, 셋, 네 개. 맞죠? 네.
지우야, 지우 세입이다?
그럼 또, 또 찾아볼게요.
그치? 응.
어, 어, 오빠 내 거 찾을래.
응, 지우도 찾아보자.
오빠 찾고 있어.
지우, 오빠도 찾고 있고, 지우도 찾고 있고.
이거, 이거 두 개밖에 없는 것 같네요. 그럼 끝!